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CPU부터. CPU 제일 좋은 최고의 성능을 추구하는 컴퓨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이젠 9 4세대. 벤치 자료나 쿠렌이나 케이사 글들을 보면 5900이 낫다고 해요. 크게 작업에 치중을 하지 않는 일반적인 사용은 5900이 성능이 더 좋다고 합니다. 코어가 일단은 16, 12 코어인데 아무래도 코어 전체적인 수율 이런 등급에서 차이가 크게 없는데 코어가 낮으니까 CPU 전체 온도 관리적인 측면이라든지 부스터 능력이라든지 그런 성능적인 면에서 5900이 낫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CPU는 5900. 가격이 이게 초기 출시 때는 70만원 초반까지도 봤었는 것 같은데 지금 95만 4,990원 하네요. 96만원, 최저가가 거의 96만원 잡아야 되겠네요. 현금, 현금, 카드. 그렇고 메인보드는 제가 생각해 둔 게 있습니다. 이미 중고로 거의 신품에 가까운 부품을 구입을 해놨습니다. 가격은 크게 차이 나지 않게 구했는데 조금 더 비싸네요. 저는 이거보다 좀 싸게 구해놨거든요. 어로스마스터가 가격 대비 그 전원부라든지 기능들이 아주 훌륭해요. 이게 랜은 와이파이 당연히 되고 랜이 두 개입니다. 듀얼 랜, 기가비트 랜이랑 인텔 랜 두 가지가 있고 사운드라든지 확장성에 있어서 아주 훌륭한 보드예요. 거의 탑급 메인보드 다른 보드랑 비교해도 전원부도 충분히 받쳐주고 온도 또한 당연하고, 그리고 오버클럭킹 관련해서 램이나 CPU 오버클럭킹에도 충분히 상급 대우를 받을 만한 메인보드라고 합니다.
자세한 거는 뭐 또 제품 오면은 제품을 이제 열어서 그거를 비교하면서 해야 되지만, 그냥 여기 소개된 영상으로 보면 이 USB가 이거보다 더 많습니다. 지금 잘려서 여기 위에 더 있는데 안 보이네요. 그리고 방열판이라든지 이 전원부 방열판도 여기 덮여져 있거든요. 전원부 방열판도 튼튼하게 돼 있고 쿨링 성능이 좋을 위치에 딱 만들어져 있어요. 방열판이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 품질도 상당히 좋고요. 나머지는 제가 뭐 잘 몰라서 이거 다 설명을 못 드리겠네요. 14페이지 이게 이제 이렇게 가상이라든지 뭐 그런 리얼 페이지 뭐 이런 걸로 취급하는데, 이게 리얼 14페이지라고 해서 아주 전원부가 아주 빵빵하다고 하네요. 5950X 뭐 아무리 오버해도 충분할 성능을 받쳐준다고 하고, 아무래도 이제 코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오버클럭킹 할 때 전원부의 부하라든지 발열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방안을 세워야 되겠죠. 5900X는 5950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코어가 12개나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걸 하더라도 방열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케이스 그 공기 순환이라든지 뭐 팬을 여기 직접 이제 스팟 쿨링이라고 하는데 직접 쏴준다고 하는 스팟 쿨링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죠. 메인보드가 이제 지금 이 급이 참 애매한 급이에요. 한 중간 가격대 정도 되거든요. 최고 성능을 최고급 상급은 거의 메인보드 가격들이 한 70에서 80만원대 합니다. 근데 메인보드에 7, 80만원 쓰기에는 아주 좀 너무 밸런스가 안 맞죠. CPU가 한 50에서 80 하는데 메인보드에다가 8, 90 해버리면은 램도 거기에 맞춰서 튜닝 램 사줘야 되고, 그래픽카드 당연히 또 좋은 거 사줘야 되고, 그래픽카드 요새 가격이 미쳤거든요. 그래픽카드까지 다 밸런스 맞추면은 아유 가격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적정한 선에서 타협을 좀 볼 부품은 메인보드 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거는 다 이미 다 등급이라든지 성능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메인보드가 그나마 조금 잘 선택을 하면은 가격 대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죠. 그렇다고 이제 메인보드만 무작정 좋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다른 부품들이 받쳐주고 다른 부품들이 제 성능을 내주기 위해서 메인보드는 받쳐주는 성능이기 때문에 어떤 보드를 사든지 방열 관리만 잘 해서 이제 쓰면은 좋은 거죠. 발열 능력, 쿨링 능력, 예, 쿨링을 조금 받쳐줄 수 있도록 환경을 맞춰주면 어느 적정선의 보드만 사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이 보드고, 메인보드를 일단 살펴보면은 익스트림이 있어요. 기가바이트의 마스터 위에 등급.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익스트림이라고 있는데 이게 90만원대입니다. 근데 이게 전원부가 이제 16phase라고 돼 있고, 마스터가 그게 표시가 안 돼 있네. 아까 14phase라 돼 있던가? 그 차이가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이 기가바이트 오로스 마스터나 익스트림이나 크게 전원부의 성능 차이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전원부 때문에 뭐 오버클럭이 덜 들어간다든지 전원부 온도가 막 사용하기 힘들거나 오버클럭에 제한을 받을 정도로 발열이 난다든지 그렇진 않대요. 그래서 가격대가 거의 뭐 여기서 3, 40만원 더 비싼 익스트림을 갈 이유는 없다고 봐요. 익스트림은 여기 설명도 있겠지만 여기는 이제 16phase 요 차이가 나네요. 차이가 나고, 이제 여기 보면은 그 노스 사우스 브릿지 쪽에 이제 쿨링 시스템 자체가 조금 그 스케일이 다르죠. 이게 방열판 전체가 다 덮고 있고 뭐 빈틈이 없이 다 쿨링판이 다 도배가 돼 있는 상태고, 여기 이 부분도 조금 달라 보이는데 이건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나머지 뭐 특별한 그 기능들, 뭐 와이파이라든지 뭐 랜 기능 뭐 이런 거 다 비슷비슷합니다. 사운드 기능 다. 단지 쿨링 능력과 이거 전원부 좀 차이, 조금 요런 차이가 있는데, 이 쿨링에 대해서는 뭐 케이스나 아니면은 뭐 팬의 위치 또는 수냉 이런 거에 따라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크게 뭐 이렇게 좋은 것까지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드 중에는 또 보면은 수냉, 메인보드 자체에서 또 수냉을 지원하는 보드가 있어요. 지금 이게 수냉을 지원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그냥 히트 싱크 같은데, 이거는 그냥 히트싱크네요. 히트싱크고 이런 또 RGB 또 컨트롤 할 수 있는 이런 감성 영역도 있기 때문에 비싸겠죠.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컴퓨터도 이제 감성의 영역으로 이제 비싼 가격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기가 판단을 잘해야 돼요. 너무 진짜 감성에 빠지지 않다 보면은 실성능을 추구할 수 있는 비용보다 월등히 비싸기 때문에 뭐 기능들 설명은 뭐 거의 모든 메인보드에 넣을 수 있는 거의 모든 기능은 다 넣었다고 볼 수 있겠죠. 가격이 메인보드 하나 가격만 90만원 하고 있는데 이런 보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이런 것들은 전원부가 약해요. 전원부가 약해서 그냥 이제 이 정도 뭐 durable 에디션이나 10phase 정도 돼, 10phase만 돼도 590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다고 합니다. 하는데 이제 요새 그 오버클럭이 이제 대세가 됐잖아요. 그 예를 들어 CTR2 같은 경우에는 보드 하나하나마다 다 이제 보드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 코어 하나하나마다 다 체크를 해요. 얘가 보여드리면은 이게 여기 보면은 코어별로 이게 얘가 다 세팅을 해요. 그래서 적정한 이 값을 그 메인보드라든지 메인보드 이게 전원부 세팅하는 쪽인데 CPU 전원이랑 그런 제한하는 쪽이에요. 이런 거라든지 또 온도라든지 그런 쿨링 능력 이런 거를 다 조합해서 오버클럭킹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해주는데, 이런 거를 다 고려하다 보면은 이제 정말 이제 순전히 그 CPU 기본값 디폴트 상태를 그대로 쓰는 사람은 잘 없다고 봐야죠. 5900이나 5900 이상을 사는 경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드들도 거의 맞춰서 밸런스를 맞추는 거죠. 만약에 내가 5900 이상, 뭐 5800 이상, 5800도 해당은 될 거라고 생각해요. 5800 이상 사면서 보드 20만원짜리 이런 거 사면 좀 손해보는 느낌이 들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5600에 뭐 20만원 이러면은 CPU하고 보드하고 두 개 합쳐서 한 6, 70만원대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적당하게 쓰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5900 이런 거 사서 보드도 그에 맞는 밸런스를 맞춰 가지고 오버클럭킹을 해서 더 높은 성능을 추구하려는 사람도 있고, 이왕이면은 아예 적당하게 기본 성능으로 살 건지, 아니면 내가 정말 높은 성능을 내는 부품을 다 맞춰서 그 기본값보다 훨씬 더 뛰어넘는 성능을 만들 건지, 그 극과 극의 상황에서 선택을 잘 해야 돼요. 특히나 이제 5600이나 그 밑에 칩셋이나 그 밑에 CPU들이나 보드들은 또 수율이 그만큼 안 받쳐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CPU 제조사들도 그에 맞춰서 이제 가격을 형성시키고, 또 오버 마진이라고 해서 그 여유분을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가격을 거기다 책정을 하기 때문에 유저들이 소비를 하는 입장에서 적절하게 자기가 잘 판단해서 선택해야죠. 메인보드가 이게 워낙 이제 종류도 많고 이게 고르기가 쉽지를 않아요. 너무 많고 가격대 차이도 많고, 뭐 규격이나 사용은 되는데 이게 뭐 사용이 되면 됐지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또 구분 분석을 해야 되고, 또 그 내가 쓰는 어떤 케이스라든지 크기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아무거나 CPU 소켓만 맞아도 그냥 쓰는 데는 지장 없어요. 그냥 쓸 수는 있습니다. 쓸 수는 있는데 이제 자기가 살려 하는 여러가지 그래픽카드나 CPU나 램이나 이런 부품들을 가지고 있는 내재적 성능을 다 끌어올릴 수가 없다는 거죠. 메인보드가 받쳐주질 않으면. 그렇게 되고, 램은 지금 이제 뉴에그가 최고죠. 여기서 이제 램은 되도록이면 삼성 비다이가 좋습니다. DDR4는. 근데 가격대가 상당한데 저는 삼성 비다이를 살 거예요. 검색을 해놨어요. 지금 이게 재고가 없는데 이거 아니구나. 이거를 DDR4 3600 16기가 모듈 CA16 듀얼 채널 적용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재고가 없어요. 저는 구해놨습니다. 우선은 삼성 B-die 램 대표적인 거 제가 알고 있는 거 G스킬 회사에 한해서입니다. G스킬 회사에 한해서 3600에 타이밍이 3600에 타이밍이 16, 16, 16 이렇게 3개가 들어가야 삼성 B-die입니다. 예, 요게 B-die고 또 다른 게 하나 있어요. 3200에 14, 14, 14가 삼성 B-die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삼성 B-die 같은 경우에 왜 삼성 B-die가 그렇게 인기가 많고 비싸고 좋다고 평가를 받냐면, 이거 지금 3616이지만 이대로 쓰는 사람 없어요. 삼성 B-die 사서. 이거 지금 인텔에 꼽으면 4000이 넘어가고 AMD에 꼽아도 3800, 3700 충분히 다 나오고 막 남아요. 거기다가 타이밍은 이거보다 더 줄어듭니다. 지금 이거 3600인데 이거 14, 14, 14 바로 들어가요. 그리고 아마 AMD에서도 이거 3800에 14 들어갈 거예요. 인텔 같은 경우에 이거 4000 넘어갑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삼성 B-die는 그만큼 이제 가치를 가지죠. 다른 뭐 램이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제가 그 타이밍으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거 제가 꼽아놨어요. 꼽아놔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거 지금 TRFC가 기본값이거든요. 이거 지금 XMP로 기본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TRFC가 350 이렇게 돼 있는데 TRFC가 엄청 엄청 많이 잡혔구나. 이거 값 자체가 300은 이거 반토막 나도 부팅되고 사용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그만큼 메모리 성능이 엄청나요. 그래서 이거 지금 램타 다 쪼아야 됩니다. 그냥 XMP 기본으로 지금 디폴트 상태로 제가 그냥 테스트 해본 거예요. 그냥 사용하고 있는 거고, 이거 지금 320, 뭐 200, 260까지도 내려갑니다. 다 이 앞 타이밍 당연히 최선으로 최고로 쪼아놔도 이 TRFC 값이 받쳐줘야지 이런 것들이 다 구성이 되거든요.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디테일하게 모르지만 아무튼 훌륭합니다. A2F4 3600 C16 1M이 1M이에요. 똑같습니다. 1M을 지금 꼽아놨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가격이 36만 4천원. 이게 지금 가격이 이 가격이야, 이 가격이야. 추정되는 가격. 이게 42만 8천원에 판단 말인가?
지금 로얄램 이런 거 싸잖아요. 16기가 32, 이거 전부 다 타이밍이 달라요. 이런 거는 진짜 이거 사가지고 이 성능 3200에 16, 18, 18인데 이거 오버 마진이 거의 없습니다. 이거 가격이 싼 대신에 이거 사면은 아마 이거 지금 3600 겨우 들어갈 거예요. 3600 빡세요. 3600에 16, 18, 18, 18, 16에 18, 18도 아마 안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거 구입하실 분들 잘 보고 판단하셔야 돼요. 일단은 램은 준비가 돼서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카드가 제일 지금 이슈죠. 저는 정해놨습니다. 3090 스트릭스 550은 말도 안되고 저는 이거보다 싸게 받을 거예요. 싸게 구했습니다. 이거 다 대팔렘 비슷하게 옛날에 산 사람들 거 구해가지고 이거보다 싸게 구하는데 3090에서 스트릭스 정도면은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하드 SSD는 다 있어요. 이거 M2, NVM2, ME 있고, 하드도 2테라 하나 있고, 케이스 파워, 이제 케이스하고 파워 남았네요. 케이스는 정해놓은 게 있어서 거의 바로 바로 그냥 선택하면 되기 때문에, 파워도 지금 생각한 거는 1000W의 시소닉 티타늄 제일 높은 등급. 이 플래티넘보다 티타늄이 이게 한 등급 차인데 정말 어렵다고 합니다. 이 티타늄은, 파워의 티타늄은 정말 이게 플래티넘하고 넘사벽이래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실제 사용에서는 못 느껴요. 근데 이 안에 들어가는 그 아주 아주 작은 그 손실이라든지 그런 어떤 발열이라든지 그런 거를 다 잡으려면 부품 자체가 수준이 다르대요. 아예 플래티넘과 티타늄은 당연히 골드와 또 플래티넘 또 다르겠죠. 그러니까 이제 1000와트인데도 45만 4천원, 웬만한 거 한 1600와트 정도 되는 가격이죠. 이게 골드 등급 가면은 훨씬 싼 거 싸게 구할 수 있는데 브론즈는 12만원 밖에 안 하네요. 골드는 17만원 밖에 안 하고. 근데 이제 1000와트만 하면은 저는 CPU 하나, 5900 하나 이렇게 쓸 거기 때문에 1000와트만 충분해요. 그래서 저는 용량은 1000와트에 제일 좋은 거, 이래서 이거 삽니다. 근데 이제 조금 여유롭게 쓰려고 생각한다면 플래티넘에 1300 쓸 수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고민은 돼요. 이거랑 저거랑 어떻게 완성해서 계속 쓸지. 근데 이것도 플래티넘 등급만 해도 충분하다는 생각도 들고, 근데 이왕 살 거 오버클럭 하고 하면은 전류 안정성이라든지 또 파워가 그만큼 등급이 높다는 거는 아무래도 잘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뭐 파워는 일단은 정했습니다. 이걸로. 그리고 이제 케이스는 정해놨죠. 케이스는 프랙탈 디자인의 프랙탈 디자인 디파인 7 XL 라이트 강화유리, 아, 메시파이구나. 메시파이 2 XL 강화유리 이겁니다. 이거 주문할 거예요. 크기도 크고 안에 라지에이터 300, 라지에이터 큰 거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고, 또 쿨링 능력도 괜찮은 것 같고 디자인도 괜찮고, 저는 블랙이 좋거든요. 케이스는 항상 저는 B케이스만 사가지고 저는 넉넉하게 여유롭게 쓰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 대충 컴퓨터 구성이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아주 훌륭하다고 보거든요. 저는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나머지는 뭐 됐고. 그래서 지금 보자, 부품을 일단은 지금 제가 추구하는 건 하드코어 오버클럭입니다. 하드코어 오버클럭. 일단은 보자. CPU는 라이젠 5900X, 그 다음에 X570 어로스 마스터, 램은 G스킬 3600, 16, 10, 16, 16, 어이씨, 16 이걸로 하는데, 이거는 목표는 4000인데 목표 4차인데 3733은 최소 쓸 거고, 그 다음에 3090 스트릭스 OC 이 정도 쓸 거고, 파워는 시소닉 1000W 티타늄 등급 요렇게 할 겁니다. 이 정도만 돼도 뭐 거의 최고급 PC가 안 되겠어요. 여기다가 이제 쿨링은 지금 현재 녹투아 쿨러가 있습니다. 부족해서 아마 이걸로 오버클럭이 안 될 거예요. 이거는 당연히 수냉으로 가야 되겠죠. 수냉 변경, 수냉. 그리고 케이스 안 좋았네. 케이스 프랙탈 메쉬파이 XL 이렇게 하고, 뭐 M2 1테라 있고, M2 1테라, 그 다음에 HDD 2테라 이렇게 있거든요. 하드는 나중에 또 추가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주문 곧 해서 부품 오면 또 뭐 오버클럭도 하고 뭐 조립 다 해서 그 다음에 쿨러도 일단 다 해서 정비가 되면 이제 그 개봉기나 사용 리뷰 벤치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